산모의 건강을 지키는 산후검진 안내. 안녕하십니까? 본 영상물은 출산 후 생기는 몸의 변화를 설명드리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을 참고하셔서 출산 후 점검해야 할 검진 항목을 잘 숙지하시고 산후 후유증을 예방하여 산모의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되시기 바랍니다. 산욕기. 산욕기란 분만으로 인한 상처가 완전히 낫고 자궁이 평상시 상태가 되며 신체의 각 기관이 임신 전 상태로 회복되기까지의 기간을 말하며 대개 산후 4에서 6주간을 이릅니다. 산후 건강검진은 왜 필요한가요? 여성에게 있어서 임신은 정신적, 신체적으로 매우 큰 변화를 겪는 시기입니다. 임신으로 인한 신체의 생리적 변화의 대부분은 분만 후 6주면 회복되지만 심혈관계나 정신적인 회복은 수개월이 걸리기도 합니다. 따라서 산모의 회복 및 전반적인 건강 상태 확인을 통해 악화될 수 있는 산후질환을 예방하고 치료가 필요한 부분이 있다면 현재 상태를 확인 후 보조적인 치료를 동반하는 것이 시기적으로 매우 중요합니다. 또한 스스로의 건강뿐만 아니라 사회적인 측면에서도 건강한 엄마, 건강한 부인으로서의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출산 후 점검해야 할 검진 항목. 시진과 내진. 시진을 통해 출산 시 절개된 회음부의 회복 여부를 체크합니다. 자궁이 임신 전 크기로 회복되었는지, 양쪽 난소는 정상인지 등은 내진을 통해 확인합니다. 초음파 검사. 초음파 검사를 통해 자궁의 임신 전 상태로 회복 여부, 자궁 내막의 잔류 태반 유무, 자궁 난소의 혹 등을 확인합니다. 빈혈 검사. 출산 중 과다출혈은 빈혈의 원인이 되며 산모가 빈혈이 있는 경우 산후 우울증이나 모유 수유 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빈혈의 정도에 따라 상담 후 적절한 보조적 치료를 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우울증 선별검사. 출산 후 우울한 감정은 대부분 자연적으로 사라지지만 산모 10명 중 1명은 출산 후 6에서 12주 사이에 산후 우울증을 진단받게 됩니다. 증상이 심각한 경우 산후 정신병으로 이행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병원을 찾아 정확한 진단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배뇨장애 검사. 초산모의 약 40%, 경산모의 약 60% 이상이 소변 배뇨 시 이상을 느끼는 요실금을 겪게 됩니다.
출산 과정에서 배뇨기관이 자극을 받고 늘어나기 때문인데 출산으로 인한 배뇨장애는 자연적으로 치유됩니다. 그러나 임신 전보다 소변을 보는 횟수가 지나치게 많거나 잔뇨감과 통증이 있다면 별도로 검사를 받는 것이 안전합니다. 골밀도 검사. 임신 중이나 수유기에는 임신부의 몸에 있던 칼슘이 태아에게 이동해 뼈가 약해지는 골소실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산후 골밀도 검사를 통해 골다공증의 위험도를 측정하고 그 정도에 따라 상담 후 적절한 보조적 치료를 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산후 맞춤 건강 프로젝트란 본원에서 시행하는 차별화된 검진 항목으로 산모의 건강한 회복을 돕습니다. 맞춤형 검진 설계가 가능하며 다른 진료과와의 협진으로 빠른 치료 및 대처가 가능합니다. 산후 건강검진 프로그램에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기본검사로 우울증 선별검사, 배뇨장애 설문 및 소변검사, 인바디, 골밀도 검사, 간, 신장, 갑상선 기능, 순환기계 검사, 비타민 D 검사, 혈당 검사, 일반 혈액 검사, 부인과 진찰, 자궁경부암, 골반 초음파, 인유두종 바이러스 검사가 포함됩니다. 산후 건강검진 절차 안내. 개별 맞춤형 검진을 위하여 예약제로 진행되며 방문 예약과 전화 예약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검사 당일 원무팀에 접수 및 수납을 하시고 산부인과 외래 산후 건강검진실에 오셔서 안내를 받으신 후 설문지 작성, 인바디, 혈액 및 소변 검사를 시행하시면 됩니다. 진료실에서는 진료 및 자궁경부암 검사가 시행됩니다. 초음파 검사와 골밀도 검사를 차례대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검사 당일 사정에 의해 순서가 유동적일 수 있으며 8시간의 금식이 필요하므로 이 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결과 안내 및 상담 방법은 전화 상담과 방문 상담이 있습니다. 결과지는 7일에서 10일 이내로 자택으로 발송해 드립니다. 지금까지 산후 검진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